안녕하세요, 주야입니다. 오늘은 저기 보이시나요? 저 엄청 큰 박스? 네, 타오바오 하울이 돌아왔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박스 크기를 이렇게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제 손 요만해요. 아! 제 손 요 정도? <laughs> 박스 엄청 크죠? 제가 이번에 약간 수납용품? 이런 것들을 조금 구매해가지고 이렇게 큰 것 같은데 바로 한번 뜯어보러 가겠습니다. 자, 보이시나요? 진짜 좀 많죠? 이거 이번에 하하데이 신상 이거랑 제가 이런 귀여운 집게도 주문했는데 벌써 고장이 난 건가? 이게 보면 얘가 끼우뚱한데? 일단 한번 보자고요. 이렇게 집게 네 종류, 그리고 그 외에도 이 정도 있으니까 영상을 잘 세팅한 다음에 제가 하나씩 꺼내서 보여드리는 걸로 할게요. 아, 그리고 이번 타오바오 하울은 조금 늦게 도착했습니다. 이번에 중국이 춘절이라고 약간 저희 설날 같은 그런 엄청 긴 연휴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 연휴가 일주일인가? 그렇거든요. 그래서 그 기간 동안 이게 물류가 안 움직이다 보니까 제가 이걸 확인해보니까 일월 이십육일 날 결제를 했는데 집에 도착한 거는 이월 이십일일이었어요. 거의 한 달 정도 걸린 거죠. 그래도 통관도 삼 일 만에 됐고 국내 배송도 하루 이틀 정도밖에 안 걸려가지고 아마 중국 연휴만 아니었으면은 빨리 도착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박스를 다 깠으니까 이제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제일 먼저 보여드릴 건 이렇게 바로 보였던 요 아크릴 집게 같은 거예요. 타오바오 구매하셨던 분들이라면 아실 수도 있는데 로지포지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아크릴 집게예요. 이게 지금 반투명 상태라서 뭔가 하얀색 종이를 깔고 보여드리면 더 잘 보일 것 같네요. 이렇게 이런 반투명 집게인데 보면은 그렇게 막 마감 상태가 엄청 좋진 않아요. 이게 보이려나? 약간 깨끗하게 마감되지 않은 느낌? 근데 이렇게 집게 찝는 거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근데 다만 요 분홍색이 살짝 삐꾸가 났어요. 이렇게 약간 눌려가지고 보면 이런 식으로 벌어져서 이렇게 잘 하고 찝어서 이렇게 놓으면은 쓸 수는 있습니다. 이제 제 다이어리가 조금 두툼해졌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찝어서 다이어리를 쓸 때 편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런 큰 집게를 구입해봤습니다. 근데 확실히 뭔가 이런 반투명이라서 투명해 보이는 느낌? 그런 게 예쁘기는 한데 좀 깨끗해 보이지 않는 건 있는 것 같아요. 지문 자국도 되게 잘 보이고 기스도 생각보다 많이 잘 보입니다. 그거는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이렇게 엄청 똑똑이로 싸져 있는 건데 자. 어? 왜 똑같은 게 왔지? 이거 두 개 분명 디자인 다른 걸로 시킨 것 같았는데? 자, 다음은 이렇게 이런 철제 틴케이스를 주문했어요. 저는 원래 약간 다이소 틴케이스 같은 이런 틴케이스를 구입하고 싶었거든요. 근데 찾다 보니까 이런 정사각형이랑 이렇게 큰 거밖에 못 찾겠는 거예요. 그래서 안 되겠는데 이러면서 일단 요거라도 한번 구입을 해봤습니다. 일단 첫 번째 거. 제가 이 디자인을 좋아해서 이 디자인으로 이것도 산 거는 알고 있었는데 이 두 개를 같은 디자인으로 산 거는 지금 알았습니다. 분명 다른 디자인으로 고른다고 했던 것 같은데, 자, 보시면 가운데 케이크가 있고 주변에 토끼들이 둘러져 있는데 토끼들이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요. 보이시나? 이런 식으로. 그래서 좀 더 귀엽고, 이렇게 케이크, 아, 그리고 여기 조금 찌그러졌다. 그리고 여기 리본, 여기도 붙어놓은 티 세트, 여기 토끼, 밑바닥까지 이렇게 귀여운 친구들이 그려져 있습니다. 안에는 그냥 이런 평범한 양철 틴케이스예요. 다음은 이거. 이것도 진짜 귀엽죠? 이게 약간 둘이 연인 관계? 뭐 이런 거 같고 막 로맨스 판타지 이런 거 같고 뒤에 꽃 숨기고 있는 것도 너무 귀여워서 이걸로 골랐습니다. 색깔도 빨간색으로 되게 예뻐요. 근데 보면 여기 글씨가 정 가운데가 아니야. 이런 것도 엄청 신경 쓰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정 가운데가 아닌 거 약간 신경 쓰입니다. 얘는 찌그러진 부분 없이 가 아니네? 여기 좀 찌그러졌다. 근데 뭐 이런 거는 솔직히 막 못 쓸 정도로 찌그러진 게 아니니까 크게 티가 안 나잖아요. 그래서 그냥 무난하게 사용할 것 같습니다. 아주 귀여운 틴케이스. 다음은 요거는 둘이 같은 디자인이니까 하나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위에 투명 필름으로 되어 있고 보면은 그림이 이렇게 겹쳐서 되게 예쁘게 보이는 거예요. 여기 프레임이랑 있고 안쪽에 웨딩 케이크가 그려져 있는 이 두 친구들의 연애 시절과 결혼 같은 그런 느낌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사실 제가 구입하면서 약간 어떤 용도로 써야지 라고 생각했던 게, 제가 이런 아크릴 집게들이 이제 좀 어느 정도 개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냥 이런 거를 이렇게 넣어놓는 그런 식으로 넣어놓고 이렇게 가진 거 이런 식으로 그냥 다 와락와락 넣어놓으면 그냥 딱 바로 열어서 쓰기 편할 것 같은 거예요. 규칙이 있게 있어야 예쁠 것 같긴 한데 이런 식으로 그냥 다 넣어놓으면은 이제 딱 보고 한 번에 아, 이거 써야지 저거 써야지 하면서 꺼내기 쉬울 것 같아서 제가 쓰는 지금 아크릴 서랍은 슬슬 공간도 조금 부족한 느낌이 들고 해서 이렇게 아크릴 집게들을 보관하려고 구매했습니다. 귀엽죠? 보시면 약간 단차가 이렇게 돼 있어서 같은 걸 이렇게 쌓아두기도 괜찮습니다. 얘네는 쌓으면 그냥 바로 미끄러질 것 같아요. 얘네는 그래도 좀 약간 살짝 걸리는 느낌이 들어서 괜찮습니다. 이렇게 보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은 이거 뜯어볼까요? 이거는 짜잔! 별건 아니고 이런 스티커 미는 밀대 두 개를 구입했습니다. 색깔 너무 귀엽지 않아요? 핑크색이랑 보라색이랑 이런 식으로 마테 스크랩하고 이렇게 한번 해줘도 좋고, 요즘은 투명 스티커들 많이 나오니까 그거 붙인 다음에 이렇게 슥슥 긁어주는 용도로 한번 여러분들이 쓰시길래 저도 구입을 해봤어요. 근데 이게 또 손에 익어야 잘 쓸 것 같기도 한데 없으면 또 이렇게 막 손톱을 흐르고 긁고 있으니까 좀 허전하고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구입을 해봤습니다. 제가 쓰고 앞으로 어떤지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다음은 요거 하하데이 이번 신상입니다. 이거는 제가 마테를 주문한 거고, 이거는 뭐지? 이거는 덤인가? 이거 먼저 뜯어볼까요? 구입한 기억이 없는 거부터? 아, 귀여운 곰돌씨. 요거는 엽서. 약간 좀 빳빳한 엽서. 요것도 가을 느낌 엽서. 그리고 왕큰 토끼씨, 이거 진짜 귀엽다. 그리고 이거는 그냥 사각 판스. 요만한 판스. 이거 진짜 어디다 쓰지? 아니 스티커 이만한 걸 어디다 쓰죠 대체? <laughs> 근데 너무 귀엽긴 해요. 진짜 귀엽다. 이건 덤으로 같이 주신 것 같고, 그리고 이번 하하데이 신상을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으악! 아니 이번에 하하데이에서 키스컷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키스컷이? 이러면서 구입했던 건데, 요거 두 개는 마테고 요거 세 개는 키스컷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더 두껍고 큰 이유가 이게 재질이 달라요. 샌드 무슨 재질이랬어. 그래서 샌드? 모래? 이러면서 주문을 해봤는데 한번 같이 보여드릴게요. 우선은 가장 기본적인 요거 마테 먼저 볼까요? 내광적 나날이 무슨 뜻이야 대체. 짠! 진짜 예쁘다. 제가 지난번에 약간 이렇게 똑바로 보여드렸더니 빛 반사가 좀 있는 것 같아가지고 이번엔 기울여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빛 반사 없겠지? 헉, 이 눈사람 진짜 귀엽다. 미쳤다. 근데 이거 좀 겨울 느낌이네? 이거 빨리 <laughs> 써버려야겠다. 이렇게. 이거는 과연 또 한 패턴이 몇 미터나 될지. 요거! 이거 너무 귀여워요. 제 최애? 약간 최애 등급. 이것도 귀엽다. 불꽃놀이 하고 있는 그런 건가? 어메, 귀여워. 여기까지가 한 패턴이다. 그럼 다시 한번. 이렇게까지가 한 패턴입니다. 역시 하하데이 엄청 길어요. 요거는 제가 이번에 롤로 산 이유가 나중에 구독자 이벤트를 하고 싶어서 어차피 이거 제가 다 못 쓸 거 아니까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나눠서 쓰면은 어떨까 하는 생각에 롤로 샀는데, 이제 이래놓고 막 주변 언니들한테 조금씩 나눠주고 이러다 보면 나중에 없어서 또 사야 되고 이럴 수도 있어요. 다음은 이거. 약간 달달한 무언가에 대한 그런 것 같습니다.
요거는 되게 조그만 걸 봐서는 톤이 좀 짧거나 그러지 않을까요? 과연? 자, 봅시다. 진짜 귀엽다. 되게 달다구리한 것들이 잔뜩 그려져 있어요. 이 토끼들 진짜 귀엽다. 요거 제 원픽. 여기까지가 한 패턴. 아까에 비해서 그렇게 길지 않죠? 이렇게 마테 두 개 살펴봤고 이제 대망의 키스컷이라고 해야 되나? 이건 그냥 롤 스티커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겁니다. 그러면 얘도 뜯어봅시다. 얘는 비닐이 아니라 그 뽀득뽀득한 거에 돼 있네. 아, 얘 잘 뜯어지면 기분 너무 좋아요. 그러면 요거는 세로 디자인이니까 한번 볼까요? 헉, 진짜 너무 귀엽다. 어머, 이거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보이시나요? 진짜 이런 게 다 칼선이 들어가 있어. 너무 좋다. 약간 여기가 한 도안, 그러면은 여기까지가 한 도안, 이렇게 두 도안의 반복인가? 그럼 제가 이거 잘라서 예쁘게 보여드릴게요. 우선은 데코처럼 쓸 수 있는 이런 큼지막한 꽃들이 있는 도안입니다. 요거 한번 칼선 벗겨볼까요? 칼선 얼마나 잘 나 있는지. 아, 안 벗겨져. 칼선 퀄리티 좋았으면 좋겠다. 자, 그러면 약간 손에 도움이 필요한 정도의 칼선인 것 같네요. 조금씩 터치가 필요한 칼선입니다. 이렇게 된 거 그냥 다 떼보죠. 자, 다 떼냈습니다. 어, 이거 생각보다 힘든데? 약간 손길이 조금씩 필요해요. 그리고 이런 안쪽도 다 칼선이 들어가 있어요. 보면 여기도 그렇고 요거는 제가 쓸 때 떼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칼선이 안 좋다고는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쨌든 결과적으로 깨끗하게 다 떨어졌으니까. 근데 스티커와 배경지가 친하다 그래야 되나? <laughs> 한 번씩 약간 손에 도움이 필요한 그런 느낌? 근데 떼니까 되게 예쁘다. 요것도 한번 떼볼까요? 이게 진짜 극악인데? 난이도가? 이 뽀짝이들 보이세요? 이, 이거 어떡하지? 어디, 어디서부터 떼야 되지? 얘는 잘 떼졌으면 좋겠는데. 과연? 제가 이번에도 힘내보겠습니다. 어? 얘는 좀 더 낫다. 아, 아닌가? <laughs> 낫다고 하자마자 아, 훨씬 낫다, 훨씬 낫다. 약간 몇 개 버벅이는 친구들 있긴 한데 그래도 아까 그거보다는 훨씬 괜찮아. 짠! 다 됐다! 이렇게 어마무시한 칼선들. 이런 튤립도 좋고 새도 좋고 딸기 너무 귀엽다. 이 창문도 너무 귀여워. 근데 역시 이 캐릭터가 진짜 제일 귀여운 것 같아. 어떻게 이렇게 귀엽냐. 이렇게 해서 두 가지 도안이 이 정도 양이면 엄청 많겠는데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하나 뜯어봤고 다음은 이거. 이거는 투투의 선물이라는 도안이네요. 아, 이것도 저거랑 마찬가지로 뭔가 두 가지 도안이 엄청 반복되는 스티커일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자, 그러면 도안 볼게요. 이렇게 리본. 아, 리본 진짜 예뻐. 리본 진짜 많아. 리본 진짜 많고 여기는 토끼다. 이 토끼가 이름이 투투인가 보다. 그래서 여기는 캐릭터는 하나도 없고, 캐릭터가 없다 그래야 되나? 사람 캐릭터는 없고 토끼 캐릭터랑 리본이 이렇게 엄청 가득해요. 여기까지. 이 롤은 디자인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아니 이거 그럼 혼자 언제 다 쓰죠? <laughs> 이거야말로 마테보다 훨씬 장난 아닌데요? 얘도 그러면 칼선 뜯어보겠습니다. 근데 얘도 뽀자기가 엄청 많아서 잘 떨어지길 바라면서. 어? 잘 떨어져. 완전, 와, 어, 완전 짱이야. 얘는 그냥, 그냥 잘 떨어져. 이 리본 진짜 예쁘죠? 진짜 너무 예쁜데? 토끼와 리본이랑 다 너무 예쁜데? 진짜 온갖 예쁜 리본들이 다 있어요. 칼선이 아주 퍼펙트하게 잘 잘렸습니다. 진짜 너무 귀엽죠? 토끼 친구랑 이런 리본이랑 잔뜩 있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자, 마지막은 샌드 도안이에요. 샌드 도안? 샌드 재질. 사실 이거는 샌드 재질로 사고 싶어서 샌드 재질로 산 건 아니고 이 도안은 샌드 재질밖에 안 남아있었어요. 그래서 일단 사보겠다 하는 마음으로 샀습니다. 자, 그 샌드 느낌이 뭔지 알 것 같아요. 약간 반짝반짝하고 소리 들리세요? 일반 스티커는 이런 매끈매끈한 소리가 나는데 약간 거칠거칠한 그런 소리가 나는 거? 이런 걸 다이어리에 쓰면 다이어리가 또 엄청 두꺼워질 거 아니에요. 이것도 한 패턴을 잘라봤어요. 같이 볼게요. 이렇게 같이 책 읽는 그런 것도 있고 컵에서 목욕하는 디자인, 그리고 이런 레이스도 너무 귀엽고 이렇게 잔디에 토끼 세 마리 누워있는 거 진짜 너무 귀엽다. 그리고 패치워크 이불 덮고 있는 거, 작은 강아지 친구들도 너무 귀엽습니다. 자, 그럼 얘도 칼선 한번 볼까요? 얘도 뽀자기가 많아서 칼선이 잘 안 되어 있으면 해릴 것 같은데, 아, 좋다. 칼선 아주 좋습니다. 깨끗하게 떨어지는. 처음 게 좀 그랬지 나머지는 다 다행히 괜찮네요. 이렇게 아주 깔끔하고 예쁘게 칼선이 떨어졌습니다. 예쁘죠? 근데 이것도 길이가 마찬가지로 꽤 기네요. 이게 유튜브가 가로 영상이라 얘네가 분명히 잘릴 걸 아니까 제가 한번 옆으로 보여드릴게요. 이 정도 길이? 제 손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 보면 대충 어느 정도가 한 패턴 길인지 감이 오시죠? 이거는 그냥 거의 키스컷 바인더에다 보관해야 될 것 같아요. 제 키스컷 바인더에 약간 애매할지도? <laughs> 근데 어쨌든 매우 귀엽다고 합니다. 자, 다음으로 뜯어볼 택배는 이겁니다. 이거는 뭔지 예상이 제가 돼요. 이게 아마 폴딩박스? 그런 걸 거예요.
짜잔! 폴딩 박스랑, 아 맞아, 이거 이거 뭐라 그러죠? 그 마테 감깨. 마테 감깨 백 장, 폴딩박스 작은 게 진짜 작네? 작은 거 네 종류랑 큰 거 네 종류 이렇게 구매했습니다. 그러면 우선 다 아시는 그런 마테 감깨 먼저 보여드릴게요. 아, 어머, 끊어졌네. 이렇게 백 개의 가격은 설명란 참고해주세요. 그렇게 비싸지 않았고 괜찮은 가격이었습니다. 이게 눈금이 있어서 길이를 재기가 되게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아주 두둑한 양으로 이제 주변에 마트에 나눠주기 되게 편할 것 같네요. 자, 다음은 폴딩 박스인데 일본어가 적혀있네? 뭐라 적혀있는 걸까? 박스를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거부터 뜯어볼까요? 전 이게 작은 사이즈인 줄 알았어, 솔직히. 이렇게까지 작을 일이야? <laughs> 진짜 너무 작고 너무 귀엽다. 어디다 쓰냐 이거. 어차피 저 이거 다 실제로 쓰려고 산 것들이라서 지금 쓰려고 산 거니까 다 뜯어볼게요. 색깔 되게 예쁘다. 요 노란색이 진짜 기대를 안 했는데 이 노란색이 진짜 예쁘네요. 약간 버터 같은 느낌의 색깔? 자, 그러면 한번 조립을 해봅시다. 이렇게 세우고 얘네를 이렇게 세우고 요렇게. 되게 귀엽죠? 이게 아마 쌓을 수 있다고 들은 것 같은데 제가 요령이 없어서 첫 번째가 느렸다. 이 모서리에 요게 튀어나온 게 들어가요. 그래서 이렇게 쌓아서 흔들리지 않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보관을 할 수 있습니다. 어, 이거 진짜 너무 귀엽다. 헉, 여기다 뭘 보관하지? 뭘 보관하지? 아까 산 틴케이스. 세상에 하나밖에 안 들어가요. 뭐 일단은 그렇다 치고 이렇게. 진짜 너무 귀엽죠? 헉, 너무 귀엽다. 이거 네 개 다 조립해놓으면 진짜 너무 귀여울 것 같아. 자, 후딱후딱 합시다. 이렇게 서 있는 모양이 진짜 예쁜데 이게 제가 항공샷을 찍다 보니까 서 있는 모양은 안 보이실 테니까 그건 조금 아쉽네요. 이렇게 약간 그림자가 져야 예쁜데 이런 식으로. 진짜 예뻐요. 근데 이걸 뭐 할지 모르겠다. 아이고. 자, 그러면 큰 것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실용성을 생각하고 산 거였는데 디자인적으로도 되게 만족스럽네요. 오, 확실히 마감이 큰 게 훨씬 괜찮다. 이런 모서리 마감 같은 게 큰 게 훨씬 더 좋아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둘이 돌기가 있어요, 위쪽에. 그래서 이렇게 잘 고정이 돼서 잘 쌓아집니다. 진짜 예뻐요. 가성비도 괜찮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자, 이렇게 조립 끝! 이렇게 큰 것들.
아, 이거 사이즈를 알려드리는 게 나을까? 사이즈를 한번 비교를 해드릴게요. 자, 나머지를 치우고 왔습니다. 얘네로 사이즈 비교를 한번 보여드리자면 십사 점 오, 세로가 그 정도 나오고 가로가, 가로가 십 센티미터 정도, 그리고 얘는 가로가 십육 점 오고 한 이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세로가 이십사 센티미터 정도. 그렇게 해서 이런 폴딩박스 작은 거, 큰 거, 색깔도 다양하게 구매를 했습니다. 자, 다음은 노트북 거치대예요. 이거는 오, 생각보다 무게가 되게 있네? 어, 생각보다 진짜 많이 무거워요. 약간 놀라울 정도로 무겁고, 이렇게 생겨서 이 집이 따로 있고 이렇게 가로로 벌릴 수 있고 세로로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 근데 생각보다 많이 낮네? 저는 이게 좀 더 공중에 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약간 실망적인걸? 제 노트북 한번 가져와서 거치를 해볼까요? 이게 제 노트북이 십오 인치짜리인데 거치를 하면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이제 편집을 할 때 모니터가 낮게 있는 게 너무 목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구입을 해봤습니다. 근데 저는 이게 조금 더 서 있을 거, 이런 식으로 서서 서면 이렇게 높게 세워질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그렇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를 독서대로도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책을 가져와 볼까요? 이런 식으로 다이어리도 거치는 가능은 합니다. 근데 굳이 굳이 굳이? <laughs> 그런 느낌이에요. 이런 걸 하려면 차라리 그냥 독서대를 하나 사는 걸 더 추천드릴 것 같네요, 저는. 이렇게. 휴대용이라는 점에서 메리트를 느낀 거였는데 무게도 생각보다 많이 무겁고 제가 이걸 과연 휴대용으로 쓸 수 있을지는 의문이 좀 드네요. 자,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거 상자도 너무 귀엽다. 이거 상자 왜 이렇게 조그매? 이것도 뭔지 알겠습니다. 짠! 제가 스트랩 두 개를 샀어요. 이거 뭐야? 무슨 덤으로 반지를 주셨네? 자, 그러면 제가 비즈스트랩을 샀는데 이거 한번 뜯어볼게요. 어, 이거 좀 귀여운데? 이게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데? 이게 리본으로 돼 있는? 아, 근데 리본이 거꾸로다. 리본이 정방향이길 바랬는데. 못난이 진주 이런 것들을 합쳐놓은 것 같은 그런 스트랩이에요. 귀엽지 않나요? 근데 소리 들으면 아시려나? 약간 플라스틱 느낌? <laughs> 좀, 예, 저렴한 느낌이 나긴 합니다. 이런 스트랩 하나랑 완전 반짝반짝한 비즈스트랩. 핑크핑크하고 반짝반짝. 어, 요거는 리본이 정방향이다. 이것도 진짜 귀엽죠? 이렇게. 그리고 이거는 덤으로 받은 반지. 이렇게 인어 꼬리 모양으로. 어? 생각보다 귀여운데? 약간 이런 느낌? 좀 귀엽지 않나요? 음, 괜찮은데? 근데 이거 찔러요. 어, 날 찔러. <laughs> 반지도 덤으로 하나 주셨고 이런 귀여운 스트랩도 구매를 해봤습니다. 어떤 게 더 예쁜 것 같아요? 둘이 약간 느낌이 되게 달라서 원래는 이걸 다이어리에 걸어주고 싶다고 생각하고 샀는데 다이어리 걸어주기는 많이 큰 것 같네요. 전 약간 요거의 반 정도 되는 사이즈를 생각하고 구매한 거였는데 생각보다 많이 커서 조금 놀랍긴 한데 그래도 예쁩니다. 자, 다음은 제가 좋아하는 랜깡. 제 하울은 거의 랜깡이나 뽑기, 가챠 이런 게 빠지질 않을 거예요, 아마. <laughs> 제가 그만큼 좋아하기 때문에. 요거는 디무입니다. 이거 진짜 너무 귀엽죠? 이 디무라는 캐릭터도 제가 한번 사보고 싶다고 생각을 했어서 구매를 했는데 이거에 제 완전 인생 위시는 요거. 요게 제 위시. 그리고 요것도 귀엽다. 어, 나머지는 다 그냥 so so합니다. 이 디무라는 캐릭터 자체가 그냥 귀여워서 약간 큰 부담감 없이 구매를 해봤어요. 자, 그러면 한번 뜯어볼게요. 아, 오랜만에 랜깡 하려니까 너무 설렌다. 역시 카드를 보지 않기 위해서 음, 무게추. 어, 뭐야? 어? 아, 이런, 알아버렸잖아. 제가 카드를 안 보려고 애를 썼는데 카드는 안 보긴 했는데 <laughs> 소품이 있어서 알아차려버렸어요. 이 친구예요. 자, 뜯어봅시다. 그래도 진짜 실물이 더 귀엽다. 이 뭐야, 목에 이거 받침대 하고 있는 거야? 이렇게 머리가 구름 같은 느낌이고 이렇게 얼굴이 있는 게 이 친구 특징이에요. 이렇게 눈 땡그랗고 이런 식으로 옆모습. 이렇게 뒤에는 이게 팔랑팔랑 표현도 잘 돼 있습니다. 이거 무광 재질이고 되게 귀엽네요. 그럼 이것도 마저 다 뜯어봐야지. 꽃다발은 누가 들고 있는 거지? 자, 그러면 돛을 들게 하고 우선 이 친구 목이 돌아가는데 이게, 이게 맞는 거겠죠? 목이 돌아가는 게 맞겠지? 괜히 제가 지금 힘을 너무 준 게 아니겠죠? 아, 그리고 이거 배도 보자. 배에는 이런 귀여운 여우 친구가 이렇게 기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거 진짜 귀엽다. 이 여우 친구가 진짜 귀엽네요. 이렇게 팝마트 디무월드 이렇게 써있고 디무가 이렇게 앉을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진짜 귀엽다. 이 꽃은 어떻게 하는 거지? 꽃은 그냥 이렇게 실는 건가? 꽃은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대체 꽃은 어떻게 두는 것인가? 이렇게 두는 건가? 오, 느낌 있어. 느낌 있지 않나요? 그리고 디무는 이렇게 앉히면 진짜 귀엽죠. 근데 뭔가 지금 고정이 안 된다는 게 생각보다 많이 불편하네요. 제 마음도 불편하고 아, 꽃도 자꾸 떨어져. 여러분들 이제 머리통수밖에 안 보이겠지만. 아, 그리고 카드! 이렇게 디무 이런 카드가 들어있습니다. 어, 이번에는 팝마트 정품이라는 카드가 없는데 이거 정품 아닌 거 아니겠죠? 제가 지금 짭을 사고 이러고 신나하고 있는 게 아니겠죠? 자, 그러면 이것도 한번 뜯어볼게요. 위시 나왔으면 좋겠다! 근데 열두 개 중에 두 개 사놓고 위시 나오길 바라는 거 솔직히 양심 없다. 그치만 자, 이번에는 잘 꺼내볼게요. 뭔가 이것도 소품이 있어. 자, 봉투. 아까 안 보여드렸지만 이렇게 생겼습니다. 앞뒤 똑같고요. 이것도 깜짝!
어? 얘는 좀 네, 네모난데? 네모난 게 막 만져지는데 이거다! 자, 그러면 짠! 아, 맞았습니다. 제 위시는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슬프긴 한데 어, 러브스토리 라고 돼 있고 여기는 눈을 감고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몸통이 짱이야. 너무 귀엽다. 나머지를 꺼내볼게요. 아, 깃발도 있네 얘는. 해봅시다. 저는 위태위태한 친구보다 이렇게 잘 서 있을 수 있는 친구가 좋기 때문에 이거 하나는 마음에 드네요. 이렇게. 짠! 완성! 진짜 귀엽죠? 이렇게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 이거 나무 결 같은 것도 되게 표현이 잘 돼 있어요. 자, 그럼 카드도 볼까요? 카드 이렇게 생겼습니다. 뒷면은 이렇게. 자, 그러면 벌써 제가 사온 것들이 끝났어요. 언제 이렇게 빨리 끝났지? <laughs> 그러면 이거 빨리 정리하고 올게요. 자, 정리를 끝마치고 왔습니다. 이번 타오바오에서 제가 구매한 것들은 요렇게고, 저는 많이 구매한 줄 알았는데 이렇게 보니까 폴딩박스를 제외하면 다 그렇게 부피가 큰 것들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내심 어? 많이 산 건 아닌가? <laughs> 하는 생각도 조금 드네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도 보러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혹시 제가 타오바오에서 구매했으면 하는 장르? 그런 게 있으시다면 댓글로 편하게 말씀해주세요. 뭐 빈티지 다꾸템이 보고 싶어요. 마테가 보고 싶어요. 아니면 인형이 보고 싶어요. 피규어나 또 뭐가 있죠? 바인더? 다이어리? 인테리어 소품? 조명? 뭐 넓게 나아가서 뭐 키보드나 아니면 정말 일상생활에 쓰는 그런 제품들도 상관없으니까요. 편하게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다음에 또 좋은 아이템들 찾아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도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재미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